Baby, I want you to know.
네, 안녕하세요. 어바웃 아트 비영리 단체에서 이제 법인으로 어, 시작한 노작미디어의 이지나 대표입니다. 저는 어, 방송 관련 연출가, 방송인으로서 생활을 하다가 어, 결혼을 하면서 경력 단절을 좀 극복하는 거에 이 오디오북 사업이라든가 그 목공 관련 사업들, 그다음에 승마교육 같은 사업들을 접하게 되면서 엄마들과 그 시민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같이 공유하면서 법인 노작 미디어를 시작하게 된 대표입니다. 저희 노작 미디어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창업을 했고요. 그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 육 년 정도의 시간이 더 있었어요. 경력 단절 엄마들, 그 다음에 어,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한 엄마들 이제 같이 모여서 이제 품앗이 육아를 시작한 게 계기가 되어서 엄마들이 이제 그 아이들 육아를 하다가 뭐 미혼모 엄마들도 만나서 어려운 그런 가정들에게도 우리가 좀 품앗이를 하자, 또 기부 활동을 하자 이렇게 어, 했던 것들이 창업 지원을, 이렇게 미혼모의 창업 지원, 한부모 엄마의 창업 지원, 그리고 어, 오늘 함께 있던 엄마들도 창업을 하고 있는 사람 있으면 같이 이렇게 돕고, 또 창업하는 날 가서 같이 청소도 해주고 <laughs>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긴 준비 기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작년에 십이월 십이일 날, 음, 산림청의 그 창업의 숲, 음, 창업 단체로 이렇게 선정이 돼가지고, 어, 저희가 주요하는 그 산림 목재 그 수업을 또 기반으로 하는 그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노작 미디어를 이제 설립하게 됐습니다. 어, 노작이라고 하면은 힘들게 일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거기에서 얻어지는 기쁨이라든가 보람이라든가 또 함께 나누는 우리 단체의 성격에 맞게, 어, 짓게 되었는데, 그 이름을 지는데도 그 우리 구성원들의 또 제비뽑기 <laughs> 뭐 이렇게도 뭐 했었거든요. 예, 모두 만장일치로, 어, 이 이름이 어떨까 하니까 모두 어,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뭐 놀고 편하게 얻는 것보다도 더 힘차게 일하고 거기서 얻는 보람으로 이 회사를 만들어가자라는 의미로, 어, 그걸 선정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가 이게 창업 아이템을 선정할 때도 어, 우리가 하고 싶어서 이게 수입이 날 거다라고 했던 사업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뭐 수입을 위해서 하는 사업이 아니면 뭐 돈이 되겠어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시민들이 원하고 또 시민들이 바라는 니즈를 이렇게 우리가 기부 활동이라든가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 이런 걸 하고 싶어요. 어려운 그 소외계층이 이제 우리한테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도와줄게 하다가 <laughs> 보니까 이 수입 사업이 된 사례들이거든요. 특히 이제 오디오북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방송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재능 기부 활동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네, 책을 읽어준다던가 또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그 봉사활동을 한다던가 이런 활동을 이제 쭉 계속 해왔었는데, 봉사활동을 나가면서 우리가 임의대로 읽어주는 책보다 이 친구한테 필요한 책이 있잖아요. 특히 학생 같은 경우인데 문제집을 풀어야 되는데 그거는 오디오북으로 녹음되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주게 되면서 우리가 소비자가 원하는, 음, 소외계층이 원하는 그런 아이템들을 이렇게 하, 봉사하게 되면서 그게 오히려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원하시게 되고, 또 그 출판사에서도 저희한테 또 그걸 모니터링 해보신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출판사에 출판되는 책을 우리가 미디어로 바꿔주는 이런 사업을 또 시작하게 됐고, 또 제가 또 방송을 그 녹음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안내 방송 녹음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그 기계 에이알에스라든가 광고라든가 또 여러 가지 또 필요한 기업체에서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녹음들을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면서 이게 수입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이게 사업화가 된 케이스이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하고 있는 목공 지도자 교육도, 교육 사업도 어, 요즘 이제 아주 유명한 외국의 그 가구 회사가 들어오면서 어, 이제 목재 시장 산업이 좀 많이 침체되어 있다라는 이제 그런 의견들이시고, 어, 목재가 많이 발달을 하는 것 같은데 일반 공방들의 수입은 적어지면서 의견들이 이제 저희 지역사회에서 저희가 의견을 듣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우리가 목공 지도자를 어, 양성을 해서 목공 교육을 원하는 학교라든가 또 기업체라든가 취미를 원하는 사람들, 또 자격증을 따서 취업을 원하는 사람, 또 창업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사업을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세, 해봅시다 해서 이렇게 어, 선정하게 된 사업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어, 사회의 어, 문제점이라든가 필요한 부분들을 저희가 어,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서 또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찾아서 만들어주는 이런 컨설팅의 형식도 있어요. 그래서 어, 만들어지는 기존의 제품이 아닌 또 소비자가 원하는 바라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그런 저희의 그 독특함도 있고 <laughs> 그다음에 어, 새로운 것을 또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차별성이 있고 다른 데서는 찾을 수 없는 제품이 <laughs> 저희가 만들어내는 그런 게 있어서 그게 저희의 특징이 아닐까. 그다음에 어, 소외계층이나 어려운 사람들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면서 또 그게 사회로 환원돼서 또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는 게 저희 단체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정말 어, 많은 분들의 조언과 또 도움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그 산림청에서 어, 창업의 숲이라는 어, 기회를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고 네트워크를 형성하게 되고 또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말 전문가들이 함께 컨설팅을 좀 해주면서 어, 그런 점들이 가장 기억에 남았고 또 법인 시스템이라는 것도 저희가 처음 이렇게 접하게 됐는데 어, 급박하게 법인을 내야 되는 그런 연말이었어요. 십이월 십이일 날이 저희 창업일이잖아요. 근데 어, 우리가 이제 이익을 위한 뭐 대기업이 아니고 어, 또 사회봉사를 하는 이런 사회복지 관련 또 사회적 기업이다 보니까 많은 예산이 없어서 고민 고민하게 됐었는데 그 온라인 법인 시스템을 만나게 된 것도 저희한테는 정말 행운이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급박한 시간에 이제 뭐 일주일 만에 법인을 낼 수 있는 거는 정말 불가능한 일인데 이 법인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법인 그 딱 사업장 번호를 받았을 때 얼마나 저희가 <laughs> 뿌듯했는지 몰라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혼자서 이제 시작을 하는 창업일수록 많은 고민을 해야 되고 또 많은 준비를 해야 되고 또 부지런해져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함께 할수록 많은 지혜도 얻게 되고 많은 또 지원도 얻게 되고 어, 그런 점에서는 이게 네트워크 활용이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또 국가의 지원 사업이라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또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알게 되고 또 저는 또 임업진흥원의 그 사회적 기업 육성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좀 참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많은 또 조언도 해주시고 부족한 부분들을 또 창업 멘토를 또 소개를 해주셔요. 그래서 저희가 또 교육을 받게 되고 알게 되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어, 요번에 또 창업을 하는 어려운 소외계층의 엄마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한테도 또 이런 거를 또 전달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이 네트워크 활용이라든가 또 국가의 많은 창업지원센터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에 처음에 엄마들의 이렇게 모이게 된 모임이 있거든요. 이제 공동체 모임이라는 이제 품앗이 엄마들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다 엄마들이 모이면은 그냥 아줌마라고 생각을 할 텐데, 결혼 전에 경력들이 정말 화려한 분들이 많았어요. 음, 저처럼 이제 방송을 하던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미술을 하던 사람도 있고, 가, 어, 간호사도 한 사람도 있고, 뭐 학교 선생님을 하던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니까 또 새로운 아이템이 만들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게 이제 한 오 년, 육 년을 이렇게 오다 보니까, 어, 이 구성원들이 경력 단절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우리 법인의 또 구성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구성원들의 이력을 보면 정말 <laughs> 다양하고 또 그 다양함 속에서도 필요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구성원들이 모여진 것 같습니다. 그 산림청에서 그 기획하고 있는 창업의 숲 그 모집을 통해서 저희가 지원을 받고 또 연수를 받게 되면서 창업을 위한 준비들을 많이 교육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법인 설립에 대한 이제 설명이 나왔었어요. 그때, 어, 여러 가지 방안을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온라인 법인 시스템에 대해서도 아주 자세하게 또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제, 어, 법인을 준비를 하면서 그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가입을 해서 음, 진행을 하게 됐었는데, 저희도 이게 잘 모르는 그 입장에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전화도 빨리빨리 <laughs> 받으시고 바로바로 이렇게 안내를 하시는 거에 좀 놀랐어요. 근데 저희도 모르니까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법인 이렇게 나오는 게. 근데 그거를 저희가 그냥 우연히 이렇게 문의를 해, 하고 전화를 끊어서 막 발 동동 구르고 있는데 먼저 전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피드백을 저희한테 그거 잘 진행이 됐냐고 물으시길래 <laughs> 저희 회사인데 법인 시스템에 그 자기 회사처럼 이렇게 해주시는 거에 저희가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일주일 안에 그 법인이 이게 설립이 되는 과정에서 어, 감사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이고 어, 이렇게 빠르게 피드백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후-, 수월하게 이렇게 등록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일단 뭐 대기업이 아닌 우리 소, 소상공인이라든가 일 인 기업이라든가 작은 그 기업들이 이제 법인 설립을 위해서 이제 법무사도 알아봐야 되고 뭐 상담도 해야 되고 준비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점에서 이 법인 시스템은 어, 준비하는 과정과 마무리하는 단계까지 이 담당자분이 계셔요. 그래서 한 분이 친절하게 이렇게 안내도 해주시고 서포트까지 해주셔가지고 단계에 맞게 준비를 해나갈 수 있다는 것이 처음 사용하는 저희 입장에서도 너무 감사하기도 했고 아직도 이렇게, 어, 정말 이렇게 신비롭고 놀라웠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래서 이게 창업 멘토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설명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잘 준비가 되고 있는지 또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까지 다시 연락을 주시고 체크하시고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놀라웠던 <laughs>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 직접 또 마주하진 않지만 곁에서 함께 준비해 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지금도 이제 법인 설립을 준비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도 추천해드리고 싶은, 어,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느낄 정도였어요. 좀 더 발전적인 방법이라면 이렇게 처음 상담할 때 절차에 대한 이제 충분한 설명과 또 거기 뭐 할 때는 어떤 서류가 준비해달라는 거를 확실하게 또 얘기를 해주시면 또 모르는 사람들도 더 빨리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처음 이용하는 이용자 입장에서 불편하지 않았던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기업이 이제 사회적 기업의 이제 형태를 가졌기 때문에 그 개인 사업자보다는 좀 더 투명하고 체계적인 그 법인 시스템이 더 효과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도 법인을 이제 생각하게 됐고 또 국고지원 사업이라든가 외국 투자, 그 사업 확산을 위해서도 법인 선택이 좀 올바랐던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현재 노작미디어가 법인으로서 더 투명하고 가치 있는 사업의 주도자로서 나아가길 저도 바라고 있고, 주요 사업인 오디오북 사업이라든가 또 이런 시청자들이라든가 시민들의 투자와 또 많은 참여를 좀 저희가 기다리고 있어서 뜻을 또 같이 하는 기업들의 또 많은 연락도 어, 좀 저희도 바라고 있고요. 또 투자도 좀 바라고 있고, 어, 사 차 산업의 보고인 목공교육이 발전을 위해서 또 많은 또 지원과 정보도 저희도 어, 같이 공유할 예정이고, 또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 또 육 차 산업의 마지막 융합인 저희 그 승마 사업의 발달로 오래 기억되는 그런 법인이 되길 저는 바랍니다. 많은 응원과 또 참여를 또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엄마들 이제 공동체 모임을 이제 시작을 해서 어, 지역 자치단체의 그 찾아가는 육아 교사 지원이라든가 경력단절 여성의 역량 강화 지원 사업이라든가 어, 문화재단의 예술문화 사업의 뭐 꿈다락 지원 사업이라든가 동아리 모임 역량 강화 뭐 지원 사업이라든가 어, 또 포럼도 저희가 또 어, 지역의 그 관련 분야에 또 지원을 받아서 또 하게 되었고요. 또 사회적 기업의 형태로서 이제 정부 지원 자금의 이런 또 supporting이나 컨설팅을 받고 있어서 그런 게 큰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꾸준히 좀 확대해 갈 예정입니다. 어, 법인 시작의 그 어려움들을 많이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국가에서 지원하는 이런 지원 사업이라든가 창업센터의 아이템들을 또 많이 활용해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창업을 위해서 많이 도움 주신 정부 기관분들, 그다음에 각처의 분들께 다시 한번 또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